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최근 중국은행은 끊임없이 큰 사건이 터지고 심지어 예금이 사라지고 건축이 중단되는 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중공정부가 감독하는 블랙홀이 드러나 정치적 위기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인터넷에는 톈진공상은행의 한 지점장이 은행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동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은행장은 일억 육천만 달러를 카타르 월드컵에 카타르가 이긴다는 데 모두 걸었지만 져서 목을 매 자살했다는 소문입니다. 영상을 녹화한 사람은 예금주들에게 돈을 인출하라는 당부도 있지 않았습니다. 네티즌들은 은행의 구멍이 너무 커서 아예 예금주가 찾기 전에 은행장 스스로 해결하는 것 아니냐. 어떤 사람들은 그가 모든 죄를 뒤집어 쓰고 자살당한 것이다. 은행의 구멍이 크고 안팎으로 서로 협조해 이익을 챙긴 구멍이 너무 커져서 드러날 날이 머지않아 모든 것을 죽음으로 해결하려 한 것 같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올해 들어 허난성 촌진은행도 금융사건이 터지고 여러 시중은행의 예금 대량 인출, 예금자 카드 동결 등의 사건이 잇따라 발생해 중국 주요 은행이 현금 부족에 시달리는 등 구조적 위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 중국 은행업계 위기는 부동산 위기로 촉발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만 중국 은행업계의 주택담보대출 부실 손실은 이조 사천억 위안에 달합니다. 중국 런민은행 당서기, 부행장, 중국은행 보험감독관리위원회 위원장 고슈칭은 이미 이천이십 년 십이월 발간한 기고문에서 중국의 부동산 관련 대출이 은행업 대출의 삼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며 채권, 자본, 신탁 등의 자금이 부동산 업계에 대거 유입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경제학자 청샤오능은 앞서 정경최전선에서 중국 경제가 내리막길을 걷는 첫 번째 도미노는 부동산 산업 붕괴이고 두 번째 도미노는 부동산 산업과 번영과 고통을 함께하는 은행업계 붕괴라며 현재 중공은 두 번째 도미노가 무너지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므로 부동산 버블로 금융 버블이 터지지 않도록 안간힘을 쓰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경제 위기가 정치적 위기로 번질 것을 우려해 베이징은 사회에 대한 통제력을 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치경제평론가 우자롱은 최근 페이스북에 중공은 부동산 위기가 실업위기, 지역금융위기, 은행위기, 사 대 위기로 이어지면서 해결 방안이 없어지자 시진핑은 과거로 돌아가 제로 정책을 고수하고 공급 판매 협동조합을 확산시켜 사회 통제를 하려 한다. 앞으로 상황이 악화되면 정치적 수단과 계획경제 수단으로 대응하고 그래도 안 되면 당과 정권을 지키기 위해 계급투쟁이나 문화혁명이 재현될 수 있다는 분석글을 올렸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